그래서 뭐 외부에 경험 있는, 있는 사람들 의견을 이렇게 불러다가 의견을 듣는 건 좋은데 그런 사람들 중에 비상대책위원장을 세워서 하는 방법은 난 하지하책이라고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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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시하시다.
아까 말한 것처럼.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오늘 현재로 미래통합당이 해야 할 일은 예.
예.
이제 심재철 대표는 얼이 빠져버렸거든.
예.
왜 그래? 사월 십오일 자정께 종로 개표에서 황교안 대표가 지는 게 확실해지니까 기자들에게 큰 절을 하고 모든 게 제 책임입니다. 저는 떠나겠습니다. 이래갖고 야간 도주를 해버렸거든.
약간 예.
그럼 그날 이 성 종로에서는 졌습니다. 예. 당 전체 결과를 보고 예. 저의 책임에 대해서 날이 밝는 대로 말씀을 드려요. 이래가 정리를 해가 말을 하고 나를 떠나니까 새로 원내대표가 오월 삼십일부터 임기가 시작되는 걸 그걸 뽑고 오월 한 달 동안 국회가 한두 번 열릴 수가 있으니까 심재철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는 말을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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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권한대행으로 앞으로 이런, 이런 걸 할 테니 여기 당원 여러분들이 심재철 대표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예, 예.
이렇게 하고 물러서면서 눈물을 한번 흘리고 이래 떠나야 황교안에게 다음의 기회도 있을 수가 있어.
예. 예.
그리고 심재철이가 당황 안 할 수도 있어. 훌쩍 떠나고 날이 새고 지도 떨어져 버렸단 말이야.
글쎄 말입니다.
심재철이가 됐으면 또 달라져요.
글쎄 말입니다.
지도 떨어졌는데 이게 자칫 잘못하고는 낙선한 데다가 내가 완전히 똥바가지를 뒤집어 쓰게 됐으니까 그 길로 김 박사를 찾아가가지고 매달린 거야.
예.
매달렸다고.
예.
그러니까 이, 이 꼴이 선거 후에 이, 이 당을 더욱 침묵하는 다수로부터 더욱 외면하게 만드는 아주 유약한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당황해갖고 그 밤에 이십 분 기다렸다 뉴스에.
예.
그러니까 차에서 내리니까 이렇게 절을 했다.
그 사진도 좀, 네.
여기까지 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당할 거 다 당하고 말하자면 껍데기 다 벗겨지고 폭망할 대로 다 폭망한 상태가 됐단 말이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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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표는 야간 도주해버렸고, 이 야간 도주라는 말 썼어요. 야간 도주해버렸고, 이게 다음 권한대행은 당선이 안 돼가 얼이 빠져버려가 가서 이렇게 하고, 이게 풍비박산 모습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어찌해야 되냐. 이왕 바닥까지 왔으니 오월 팔일 원내대표를, 새 원내대표를 뽑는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팔십사 명 지역구 당선자 플러스 무소속 당선자 팔십팔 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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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 일 날짜를 이, 삼 일 늦추더라도 당장 합숙 수기를 해라.
예. 아, 수기를 해라.
합숙하기가 곤란하면 예. 아침 아홉 시부터 국회에 공간이 많으니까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모여서 토론하고 초선 사십 명, 재선 이십 명이 육십 명이니까 거의 칠십 퍼센트가 이게 낯선 사람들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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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초재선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서로를 알아야, 서로 알아야 되니까 그 수기 과정을 해라. 예. 서로 알아보고 그 통곡도 하고, 어?
예, 예, 예,
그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 대표를 어떻게 뽑느냐, 그리고 대표를 뽑고 그다음 전당대회까지 비상대책위를 뭐 김 박사를 계속 뭐 이렇게 옹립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도 다 토론을 해라.
예.
그래서 다 토론을 하다 보면 남한테 기대지 않고 너희들이 자립갱생하는 방안을 거기서 찾아내라. 교황이 별세를 하고 남은 후임 교황을 전 세계 추기경들이 투표권이 있거든.
뽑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콩콩.
콘클라베 방식으로 몇 날 며칠이고 수기해서 그 과정에서 전당대회도 어떻게 한다는 거, 비상대책위를 어떻게 한다는 거, 그리고 원내대표도 어떻게 한다는 거, 이것을 수기해서 하는데 투표하지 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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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예, 예, 예. 아,
우선 원내대표는 이게 바깥 요인에서가 여전히 친박, 비박, 주류, 비주류 이게 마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아, 투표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걸 떨쳐버려라.
아, 예, 예.
떨쳐버리고 너희들끼리 순수하게 콘클라베 방식으로 대표도 뽑고 그런 방식으로 전당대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럼 비상대책을 한다고 하면 그러면 어떤 사람을 모시느냐 하는 것도 콘클라베 방식으로 해서 음.
예. 음,
결정을 하라.
그렇지.
그죠?
그렇,
그런 과정을 밟고 있다 하면 국민들이 호기심도 있고 안심도 하고 관심을 갖게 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야.
예, 예.
그게.